오늘 흐린하늘에 수도권으로는 약한 비만 살짝 지났는데요. 비구름 뒤로 찬바람이 유입되며 내일 막바지 꽃샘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. 내일 수원의 아침 기온은 영 도로 출발해서 한낮 최고 기온은 구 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. 이렇게 기온 변화가 심하고 또 일교차도 크게 벌어지는 환절기엔 방심하는 사이 감기에 걸리기 쉬운데요. 외출 뒤 손과 발을 깨끗이 씻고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어 체온을 따뜻하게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 하늘은 구름 많다가 차차 맑아지겠습니다. 내일 아침과 낮 기온 모두 오늘보다 이, 삼 도가량 낮겠는데요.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안양과 화성이 팔 도, 안산과 수원, 용인과 평택은 구 도, 오산은 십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. 내일과 모레는 다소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다가 이번 주 금요일부터 토요일 사이 또 한 차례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